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체휴일 월요일 아침이네요. 어린이날 다음 날인데 대체휴일 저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쉬는 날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아이도 학교 안 가고 집에서 어린이날 이후로 푹 쉬는 날로. <laughs> 오늘은 사랑해 제발 어떤 주제를 생각할지를 이제 회사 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여러분들 원고 준비하지 <laughs> 않습니다. 저는 그냥 날 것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려요. 짝사랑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해 볼게요. 마음 아픈 짝사랑. 이름도 참 짝사랑. <laughs> 글자 너무 예쁘죠? 짝사랑. 여러분들 우리가 짝사랑 해보셨나요? 혹시 어떤 되게 멋있는 오빠를, 또 아니면 되게 이쁜 동생을 이렇게 사랑해 보신 적이 있나요? 짝사랑은 사실 한 달 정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한 번인가? 저는 짝사랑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짝사랑은 한 달 정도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보세요. 짝사랑하면 그 사람이 생각나고, 짝사랑하면 일단 학교에 짝사랑하는 누군가가 있으면 학교 가는 기분이 좋고, 회사에 누군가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일하면서도 괜히 피식 이렇게 웃게 되고, 약간 비타민 같은 존재죠. 짝사랑 대상이. 짝사랑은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한 달이 좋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짝사랑하는 청년들한테 늘 저는 그래요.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얘들아 짝사랑 좋은데 이제는 좀 어떻게 관계를 좀 확실히 해야 되지 않겠니? <laughs> 어떻게 해요? 나 혼자 좋아하는데 상대는 나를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할까요? 글쎄, 그건 이제 너희들이 할 건데, 우리가 있잖아, 짝사랑에도 종류가 있어요. 짝사랑 중에서도 나만 좋아하는 거, 나만 이제 <laughs> 오로지 나만 좋아하는 거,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데 상대도 약간의 마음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 여지가 있는 거죠. 여지. 우리가 약간의 룸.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아직은 모르겠다. 이런 상태인데 요런 거는 빨리 이제 접으셔야 돼요. 이제 스토킹으로 <laughs> 발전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만 오로지 하는 거는 이제 접으시고, 이거는 진짜 위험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저는 경계하는 게, 이거를 계속 두면 상대가 불편해질 수 있어요. 뭐 스토커라든지 스토킹이라든지, 그리고 불편해지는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럼 아예 뭐 친구인 동료인 관계조차도 끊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빨리 접으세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데 상대도 약간의 이 룸이 있다, 여지가 있다, 이런 거는 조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짝사랑할 때도 상대가 나를 조금의 마음이 있는지 여지를 물어보려면 뭐 대화를 해야 되고, 상대의 또 이제 반응을 봐야 되고, 왜냐면 그 눈치라는 게, 여지라는 게 사실 되게 주관적인 거잖아요. 아, 쟤 나 좋아하는 거 같아. 눈빛 보면 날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면 쟤 나한테 오늘 커피 사줬어. 뭐 쟤가 내가 이제 카톡을 하면 즉답이 와. 이렇게 바로바로 답 1이 없어져. 뭐 이런 거로 <laughs> 여지를 확인해 보시는 게 있는데, 저는 그래요. 이제 제가 만약에 짝사랑을 앞으로 뭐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하게 된다면 어쨌든 짝사랑도 사랑을 하려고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나만 좋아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상대가 이제 상대의 나를 이제 어필을 하는 거죠. 이제 부담스럽지 않게. 다만 이제 상대의 반응을 보는 거죠. 내가 뭐 상대한테 좋은 메시지 또는 좋은 대화를 했을 때 돌아오는 그 반응들이 있잖아요. 그게 참 저는 그런 거에 좀 민감해서 바로바로 좀 알아듣는 편인데, 이제 요게 어려운 거죠. 요런 부분들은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게 상대를 짝사랑하는 경우를 많이 이제 이어주기도 하고 중간에 이제 포기시키기도 한 적이 있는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여러분. 짝사랑도 사실 사랑이에요. 사랑인데, 우리가 사랑의 제발은 사랑하라고, 제가 제발 좀 사랑하라고 만든 이 컨텐츠잖아요. 사랑에 있어서는 짝사랑이 됐든 외사랑이 됐든 서로 사랑이 됐든 아니면 자식 간의 뭐 아가페적인 사랑이 됐든 아니면 미친 사랑이 됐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리는 여러분 짝사랑하려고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자식들만 사랑하려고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사랑하는 누군가와 서로 사랑하고 오랫동안 그 관계가 유지되면서 행복한 삶을 살려고 사랑을 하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그겁니다, 여러분. 사랑은, 우리가 그런 말 돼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 질투하지 않으며 참 좋은 또 이 성경의 말이죠. 이렇게 사랑을 최고의 가치라고 이제 기독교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사랑은 여러분 결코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사랑은 진짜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 질투하지 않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짝사랑, 지금 짝사랑하시는 청년분들 계시거나 이제 뭐 중장년층 계시다면 짝사랑 빨리 정리하십시오. 짝사랑을 나만 좋아하는 거면 빨리 포기를 하시고, 나도 좋아하는데 상대의 마음을 몰랐을 때는 빨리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게 오래 지속이 되면 상대도 느끼거든요. 그래서 불편한 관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짝사랑 좋습니다. 이제 한 달은 좋아요. <laughs> 이상 되면 좀 불편해질 수 있으니 여러분들 사랑해 제발 짝사랑하시는 분들 용기 내보세요. 그리고 정확히 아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아신다면 여러분들 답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아깝잖아요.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이에요. 오늘 5월 6일 사랑의 제발은 짝사랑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아, 저도 짝사랑 <laughs> 안 할 거예요. 짝사랑 이제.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제 커피 마시고 일하러 가겠습니다. 사랑해 제발 여러분들 파이팅 하세요. 오늘도 비 옵니다.